Bitches on my Bozak. Yes. Okay. Speaking.
작전 지역에 도착했다. 빌딩 내부 파악은 되었나?
그 빌딩은 윅브로커의 번식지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탄약 보충 완료. 좋았어.
일단 빌딩 내부에 진입해 조사한 뒤 번식지로 확인되면 건물 전체를 소거하세요.
좋아. 번식지라면 통째로 날려버리는 게 최선이지. 이대로 전개해서 조사 후 번식지로 확인되면 건물의 지주를 파괴한다. 이상.
내부에 상당한 규모의 적부대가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모두 처리하기보단 조사와 폭발물 설치에 집중해주세요.
그 정도는 알고 있다고. 좋아, 전개해라.
다른 팀도 모두 진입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힘내주세요.
생각보다 건물 내부가 복잡하구만. 흩어져서 각별격파 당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재장전한다.
자기 공명기를 설치한다.
어느 놈인지 복수하겠어. 탄약 장전! 탄약 장전!
자기 공명기를 설치한다.
재장전한다. 좋았어. 폭풍이다. 무작정 전진하지 말고 신중하게 움직여라. 재장전 엄호하라. 역시 중앙 엘리베이터는 엉망이군. 다른 엘리베이터를 찾아봐야겠어. 크립이 건물 내부를 잠식하고 있다.
수리 완료.
아마 조금만 더 가면 부화장이 나오겠지. 싹 쓸어주마. 재장전한다. 부화장을 발견했다. 이걸로 폭파 확정이군. 어차피 다 폭파시킬 테니 탄을 낭비하지 말고 진로를 막는 것만 처리해. 여기가 건물 지주인 것 같군. 기중에 폭발물을 설치해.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한다.
자기 공명기를 설치한다.
재장전 어머! 장치를 설치한다.
폭탄을 설치한다.
재장전한다. 폭탄을 설치한다. 엄호를 바란다. 폭발물 설치를 마쳤다. 클라라, 이제 바로 철수하면 되나?
네, 콜먼 팀은 빌딩 옥상에서 헬기를 통해 철수하면 됩니다.
수리 완료. 진로가 막혔군. 저기 금이간 벽을 부숴야겠어. 클라라, 이동 중 뭔가를 입수했다. 개인용 노트북인데 뭔가 이상하군. 데이터를 전송할 테니 분석해주길 바란다.
네, 이쪽에서 데이터 분석을 진행해보겠습니다. 건물 청사진에도 없는 페미닉이라니 뭔가 이상하군요.
뭔가 큰 건수를 문 것 같은데 골치 아픈 일만 아니면 좋겠군. 그래. 제기랄 스미타다. 지나가려면 놈을 처리하는 수밖에 없어. 재장전한다. 화물 엘리베이터로군. 작동만 되면 옥상으로 직행이다.
자기 공명기를 설치한다.
자기 공명기를 설치한다. 자기 공명기를 설치한다.
탄약 보충 완료.
자기 공명기를 설치한다. 자기 공명기를 설치한다.
재장전한다. 재장전 엄호하라. 탄약 벤트가 왜 이런 곳에 있는 거야? 엘리베이터가 올 때까지 버텨야 한다. 놈을 처리해. 재장전. 탄약 장전. 재장전 엄호하라.
자기 공명기를 설치한다. 탄약 박스를 설치한다.
탄약 장전. 탄약 보충 완료. 재장전한다. 재장전한다. 장치를 설치한다. 당했다. 엘리베이터가 왔다. 어서 올라타라.
빌딩 내 전체 파팀에 전달합니다. 보크만 팀이 전멸했습니다.
장치를 설치한다.
그런데 그들이 전멸 직전에 폭탄의 타이머를 작동시킨 모양입니다.
뭐야? 그래서 언제 터진다는 거야?
그들로서는 최선이라 생각한 것이겠죠. 여기서 폭발을 막을 방법이 없으니 최대한 빨리 각 팀의 탈출 위치로 이동하세요.
제기를 모처럼 무사히 끝나는가 싶더니만 이 꼴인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뛰어!
도착했다. 어서 출발해. 폭발이 시작된다.
다행입니다. 다른 팀도 무사히 탈출했습니다. 그리고 아까의 데이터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대로 인도 지역으로 이동하라는 정보반의 지시입니다. 자세한 건 보안 채널로 전달드리겠습니다.